근데 저기 이쪽 우리 선수들이 저기 어린 선수들한테 진다고 미리부터 예, 영감을 예.
이제 진짜 말을, 그래, 말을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예, 역시, 예.
그렇죠. 자기네들끼리 치는 겁니까? 이거 뭐 어디 갔습니까? 우리 선수들은 지금 54번만 뛰고 있는데, 예, 김 선수만 뛰고 있네요. 예. 아, 야, 김 선수, 야, 예.
유 해설위원께서는 김 선수만 보이지 딴 분도 뛰고 있습니다.
아, 딴 분도 뛰고 있나요? 어디?
예, 영상 보면은 이분들이 또 나중에 태클 들어오면 안 되니까 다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댓글 들으면 안 되죠. 예, 예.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예, 예.
저기 또 뭐 두 분이 또 이렇게 걸어오시는데 저분들은 누군지 지나가는 관객인가?
저분들 상관없는 분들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상관없는 분들. 자,
말하는 순간, 골이 안 들어갔나요?
골이 지금, 예,
예.
아, 노골. 응?
예.
아직 안 들어왔어요.
야, 근데 저번에보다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데 조금, 역시 그 멤버가 무섭습니다. 예. 예, 멤버가 무섭습니다. 여기 축구 게임 할 때 여성들도 한 3명이 투입됐었거든요. 굉장한 여인.
옛날에는요.
그렇죠. 3명이 투입됐었고, 아, 남자들도 뭐 그냥 떡대가 이렇고 뭐, 오, 굉장한 미남들입니다. 그 목사님들이신데. 예, 예, 드디어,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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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얘기하는 순간에 지금, 예, 받아쳤습니다.
우리 또 얘기하는 우리 유 해설위원께서는 그럼 골을 몇 골을 넣으신 거 통상적으로 경기 때마다
아, 이거 어려도 그냥, 진짜.
제가 경기 때마다 이제 골키퍼를 보다가 나중에 이제 아구창을 한 대 맞고, 그리고 이제 끝냈지만, 예.
골을 넣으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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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보십시오.
<laughs>
이분 말이 맞습니다. 날라온다는 말이 맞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네.
우리 이분을 따라가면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아, 오늘 역시 입김이 센데요. 우리
<laughs> 이거 아구창을, 나더러 아구창을 또 맞으라는 건 아니겠죠?
지저스 축구팀.
아, 이제 안 옵니다. 이제 안 와, 이제 안 와.
예. 여기는 이제 믿음으로 이제 하시는 분이라,
그건 안 와.
예.
예, 안 올
안 와.
축구 경기는 믿음하고 상관없습니다.
것이다. 예, 적진을 향해서 지금 들어와도 지금 잘 모릅니다.
상관없습니다. 예.
지금 상관은 없는데, 그러나 위험은, 예, 역시 위험합니다.
상관이 없는, 예, 믿음하고 상관없는 거고, 역시 상황을 잘 판단해서, 예.
저는 저기 위험한 짓은 안 합니다. 근데 여기는 막 위험한 짓을 합니다. 예, 예,
예, 다치면,
아, 우와.
예, 드디어. 이야, 진짜. 근데, 이야,
역시 볼이 붙어서 움직입니다. 선수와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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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수들은 다릅니다. 예.
아, 진짜 괜히.
우리 목사님들은 어디 가시나?
그렇게 다 불사발을 <laughs> 만들어놨더니 다 가버렸나, 이거. 혼자만 뛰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지금.
아,
아, 진짜 뭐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거. 아, 나 지금 살겠네, 진짜. 그게 아닌데.
예.
아, 이게 그게 아닌데 어떻게 일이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아, 저기, 오, 와, 역시 오 씨는 끈질깁니다.
아, 저,
예, 오 씨가 끈질깁니다.
예.
예, 예, 예.
오, 역시.
오 선수가 끈질깁니다.
예.
옛날부터.
예.
예. 아, 정말 아주 부드럽게 하느라고 아주 애를. 그러고 보니 몇 명 안 남았네. 다 어떻게 떨어져 나간 상태에서 54번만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54분만 계속 그냥 생각하시나
예.
볼이 벌써,
봐.
예, 54번.
볼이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아니, 골이 밖으로 나간 적도 처음이네.
54번만 뭐, 나만, 날 좀 봐요.
예, 다른 선수,
날 좀 봐요. 그래서 자꾸 왔다 갔다 하니, 이건 뭐, 저기서 뭐 합니까?
와. 우와.
오영호 씨는 왜 저기가 있어 있습니까?
축구,
보이지도 않게. 빨리 이쪽으로 오라고 신호를 보내보세요. 못 보내죠? 예.
예. 나는 그런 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그런 건 안 해요? 아, 예.
갑자기 볼이 날아오는 그런 불상사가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렇죠. 여기는 안전빵을 원하시는군요.
오!
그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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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니, 이거는 도대체 누가 이거 날린 겁니까?
롱슛! 아, 이 TV에서 선수들이, 국가대표 선수들이 보던 롱슛을 봤습니다.
야, 농슛을 이거, 야, 와, 와, 와,
이야, 보기 드문, 야.
한 번에 그냥.
와, 와. 네, 이런 분이 있기 때문에 다 얼은 게 아닌가 지금 생각이 듭니다.
오, 역시, 역시, 그러니까, 예.
예.
그 롱슛은 우리 역시 이남일 선수였습니다.
굉장하던 분이 힘을 못 씁니다. 예. 용수숨을 쳐서 저기서, 아, 이남일이 그랬습니까?
야, 예, 예.
야, 정말, 저분은 정말 그거 앞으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요.
역시 이 선수입니다. 야, 말했습니다. 예.
완전 40대입니다. 예. 예.
40대.
예, 아우,
20년이 젊어요.
보기에도 40대로 보이는 것 같은데.
장난이 아닙니다. 아우, 힘이면 힘, 뭐, 물질이면 물질, 뭐, 저분 뭐, 굉장합니다.
와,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이남일 선수, 야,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예, 이남일 선수는 저 부인이 목사 같아요.
예.
권사님이신데, 예, 엄청 기도를 하나 봅니다.
아, 그러시구나. 기도를 엄청 하고 계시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목사들 팀에 들어와서 이제 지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시구나. 아. 말하는 순간 슛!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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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예, 오, 예, 오, 아, 예, 어린 선수가 좀, 예, 아, 이 뭐, 아, 이게 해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저런, 아구창을 아, 저, 코 어떻게 되지 않았을까요, 저분?
아까 그분들이 지나가는 분들의 관객으로 늘었습니다. 오! 어린 선수가 볼을 잘 갖고 놀고 있습니다. 예, 잘 갖고. 그죠? 예. 예. 뭔가 퍽 소리가 난대. 퍽 소리가 난다.
저분 괜찮을 것, 아, 코피가 나는 것 같진 않나요?
아플 것 같은데. 손에 맞은. 아니, 손에 맞은 것 같은데.
아,
아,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아, 예, 이제 아셨죠?
야, 예.
제 고통을 아셨죠? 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예, 아구창 맞는데. <laughs> 진짜. 난 그 후로 그냥.
소리만 들어도, 너무, 네.
와, 퍽 소리가 났는데 입원해야 될 것 같은데 저렇게 아직도 그냥 싱싱합니다.
네.
아, 정말. 근데 이건 좀 다른 색다른 얘기인데 119를 부르면 오나요, 여기? 아무래도
아,
오겠죠.
부상도
부르면 오지요.
예. 부르면 다 오겠죠.
예, 부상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어떻게 좀 조심히 신청, 말 조심할까요?
어디든지. 예, 예. 아, 말 조심하셔야 되죠. 예, 아까 말 잘못해서.
그 빈대떡이라고 그래가지고, 예, 전부 <laughs> 처먹자고.
<laughs> 전 선수, 예, 결국 퇴장해버리잖아요.
아, 전 선수가 좀 퇴장해버리는군요.
예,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감 눈치 빼고.
예, 말 조심.
아, 이건 정말, 아, 나 몰랐습니다.
역시 54번 선수가 지금 계속 앞에서 알짱거리고 있습니다.
정말. 예, 역시 54번 선수가 지금, 예, 예, 힘을, 엄청난 힘을 지금 발휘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 이 앞에서 얼짱거리고 계신지 모르지만, 예, 뭔가 땀도 비 오듯이 흘리는데 뛰는 거는 별로 못 봤는데 땀은 왜 저렇게 흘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언밸런스입니다. 예. 아, 예.
예.
어쨌든 이분이 제일 세다고 해야 됩니다.
걷고 있습니다.
이분, 예.
축구인데 걷고 있습니다. 다들.
이분 세다고 안 하면요, 이분 다 어디로 사라져버리는 스타일이네요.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저 모 목사님 사라진 거 아십니까?
예.
예, 예, 그럼요.
아, 그러시고, 예.
안 세다, 너는 안 세다, 안 세다 하니까 사라진 거예요.
아, 그러면 그냥 가는 거요?
아, 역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축구는 이제 그 입김이 골을 넣는 거군요.
여기 절대로 나왔습니다. 그럼요. 그렇죠. 안 쓰대고 그냥, 예, 이 세다고
야, 이제부터 골, 골 계속
골, 골, 골 해야 되겠네.
해서도, 예, 예, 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우리 유효녀 해설위원 잘하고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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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54번.
예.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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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예, 예.
오.
와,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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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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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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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정말.
아,
아, 나는 정말 아까 명장면 봤습니다. 아구창한테 맞는 거와.
퍽 소리. 예, 롱슛.
아니, 롱슛. 그거 누가 한 거죠?
아, 이남일 선수.
누가 한 거죠? 이남일.
예.
아, 저분이 힘이 굉장합니다. 예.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하는 거를 보는 듯한 순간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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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순간 포착. 예. 오, 이분은 정말 굉장히 난척하는데 언밸런스입니다.
말하는 순간, 드디어 골 기회가 왔습니다.
예. 저 54번은 내가 좀 언밸런스로 봐주겠습니다.
저 몇 번, 아, 저 선수.
예. 아, 저분은 이렇게 알통이 저렇게 나와서 여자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아유, 참네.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괜찮습니다.
예, 예.
그럴까요? 저런 다리가 좀 짝짝 뻗어요.
이상한 변태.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또 했습니다. 예.
네, 예.
아, 예. 야, 진짜. 그러나 저러나, 예.
역시 많이
역시 여기 이남일, 선수가 참.
신발이 돋보입니다. 예.
예, 신발도 보이고 저분은 부인을 잘 만났습니다.
예. 우리 위험한데, 오, 누가 막아냈습니다.
예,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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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우리 장로님 막아냈습니다. 아, 슛!
아, 슛.
예.
예.
역시, 오, 선수 활약이 대단합니다.
좋아. 오, 야.
오.
아, 예. 야, 역시 차는 폼이, 이 차는 폼이 저렇게 잘, 아니, 저렇게 차는 거는 뭐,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사회자님? 저렇게 찬다.
아, 잘 모르겠는데, 우리 유 해설위원께서, 오, 말하수가, 아, 예, 우리 이 선수, 예.
집중력이 대단하다. 오, 그렇습니까? 오, 예, 예, 예. 아, 이남일 선수가 지금,
아, 우리 국가대표, 우리 지저스 국가대표, 예, 오실,
오 씨는 저기, 뭐야, 기가 안 죽습니다. 여전히 그냥 이판 사판 공사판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말하는 순간,
예, 예, 예. 예, 들어갑니다. 예. 아, 저분 이거 발로 한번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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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골 했습니다. 너무 터무니없이 어이없이 골이 들어갔습니다.
예.
예. 우리 지저스 축구 선수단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게요. 예, 진짜.
근데 이분은 뛰지는 않고 왜 계속 앞에서 이렇게 얼짱거리고 계시는지.
그러지. 아, 이분은 54번은 어디 우리의 시선을 전반전이 예, 굉장히 노력합니다.
54번. 아, 이 전반전이 약 강한데.
노력합니다. 예, 예, 예. 예, 노력합니다.
누가 또
우리들의 시선을 굉장히 신경 씁니다. 54번 예, 예, 예.
노력 좀 하려고 그랬는데 또 안 됐군요.
굉장히 띄워주니까 자기가 왕인 줄 압니다.
예. 예.
예. <laughs> 언밸런스입니다. 그러나 선수는 후반전이라고 저기 오, 이쪽 온다.
말아서 어려웁니다. 위험합니다.
아, 위험하지만 예, 피해 갔습니다.
아, 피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저쪽으로 가게 했습니다.
천사들을 보내서 막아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우리가 맞으면 되겠습니까, 이거?
우리,
우리가 맞으면 선수 교체해야 합니다.
순간,
우리 다 나가고 저쪽들 다 들어와야 됩니다.
예.
이거 곤란합니다. 항상 예나 지금이나 저쪽 분들은 저 바깥에서 저렇게, 예, 예, 저쪽에서 바깥에서 항상 저렇게 살아서 살았습니다.
지금, 예, 전 세계 시청자들이 지금 우리의 해설을 듣고 지금, 예, 네, 리얼하게 우리 해설을 듣고 더 실감나는 경기를 보고 계신데, 그죠?
어딜 가도. 예, 네. 야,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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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하시가, 예!
아, 저 이남일 대단합니다.
누구죠? 아, 대단합니다.
야, 정말 싸움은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아. 자, 오, 헉, 야, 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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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저건 지금 뭐 한 거죠?
막았습니다. 오, 막았죠.
골을 넣어야지.
이건 골을 넣어야지.
그 넣지도 못하고.
거기다가 막으라고 주고.
예, 이남일 선수가 막, 예, 이남일 선수가 지금 위협을 했습니다.
아우, 좁게 제가 정말 속있습니다. 막 적한테 막 그냥 적한테 막 줍니다.
예.
막으라고. 아, 이거 도대체 어디 가지? 정신이 없습니다.
자살골을 하려고 그러는 건지, 에이, 알 수가 없는 건데, <laughs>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살골인지가 알 수, 이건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이분 이판 사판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알 수 없는 경기를 하고 있네요.
예.
아니, 적한테 그걸 주면 됩니까?
예.
참네, 소리는 시켜야지.
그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뭐 왔다 갔다 하고, 별로 선수의 열정적인, 말할 순간, 방금도 이상한
예. 아, 저분은 뭔가, 예, 저분이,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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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포즈가 나왔습니다. 공이 오기 전에 미리 누워버리는 이거는 무슨
와.
예.
행동인가요?
아우, 이거 공이 너
예. 공이 오기 전에 미리 누워버리는.
공이 오기
예.
누가, 아, 놓은
전에 누운 것은요,
예.
것은
공을 무서워하는 거야.
그렇죠.
무서워서, 와, 무서워서 공이 오니까 눕는 거야.
공을 좀 무서워해가지고 예, 예, 저, 아, 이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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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했어. 예, 우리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저 골키퍼가 그냥
아주 선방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군요. 어?
아까 퍽 소리도 났는데, 예, 선방하고 있습니다.
퍽소리도 났는데 그러나 저 가만있어 보세요.
예.
저
그럼 우리 편이 누굽니까? 나 헷갈린다.
우리 골키퍼는 저쪽에 있습니다.
골키퍼가
아, 저쪽
저쪽에. 예.
저기,
골키퍼.
장로님.
아니, 대한민국 선수 될 것 같습니다.
예, 장로님 골키퍼. 예, 글쎄요. 아, 이분은 카메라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 잘 막아갖고, 아, 이제,
54번.
예, 별로 뛰지는 않고
네.
앞으로
예, 예.
열심히 뛰는 것처럼 보이게
예, 예,
이제 대한민국에서
카메라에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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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포즈도 끝내준다.
세계로,
포즈도 예,
열심히 무슨 감독
저,
예, 예.
포즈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저분은 좀, 아, 저분은 저 단둘이 있을 때는, 예, 저분은 단둘이 있을 땐 절대 안아달라고 안 합니다.
공이 오기 전에 미리 누워버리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여럿이 있을 때 빨리 안아달라고 합니다.
아,
예. 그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변태인가요?
<laughs>
<laughs> 아, 변덕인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아, 예, 변덕, 변덕.
예, 변덕, 예,
예, 그 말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예수님의
변덕.
예, 예,
사랑으로 한 거지, 예수님의 사랑.
변덕이 죽을 듯 해가지고 사람들 보는 데서는 아주 친한 척합니다.
변덕, 예.
안 보는 데서는 절대 안 친합니다. 예, 아, 여기는 저 이거 방송되면 안 되는데 뭐 할 수 없습니다.
아, 이미 다 나갔습니다.
예, 이미 다 나갔습니다.
예.
뭐, 예, 엎질러진 물입니다.
엎질러진 물이고 엎질러진 공입니다.
그러나 뭐, 예, 이름을 대지 않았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감사한 일입니다.
예. 예.
예, 예.
이름이
자, 아, 그만 얘기하시기를.
영, 뭐라고 하는데.
예, 영이라고면은.
다 복 있는 사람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복 있는.
그만 까십시오. 까면 안 돼. 양파 까듯이 까면 안 됩니다. 자, 저분이 지금 물을 들었습니다. 저 물을 들고 몸이 결심을 한 겁니다.
말.
지금. 저분이 물을 들어서 한 잔 먹으면서 지금 하겠다. 지금 굉장히 신중한, 아니, 던져질 것 같은.
아, 제가 보기에는 안 들어가면 저걸 집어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분은 어디서, 아니, 이분은 남편한테 많이 맞아. <laughs> 아, 와, 와.
아, 공이 날아오고 있어.
와, 야,
예, 공이 야. 오, 예, 오, 예. 이거는 뭐.
공이 아주 우리한테 많이 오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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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가 이거 카메라 찍다가 뛰어야 될 판인 것 같은데 공이 자꾸 우리를 부르고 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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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공이 부르고 있습니다. 예. 야. 자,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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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선수 역시 오 선수. 오,
야, 이거 뭐, 그러나, 어쨌든 간에 지금 제 눈에 띄는 분들은 지금, 아, 저기
아,
오, 54번 역시 물, 오, 역시 오씨.
뭐야. 오씨하고 김씨하고 이씨입니다. 오씨, 김씨, 이씨입니다. 예, 줄어들었습니다. 전씨는 전부쳐 먹었는지 나갔습니다. 어디였어요? <laughs> 저기가.
이미 퇴장했습니다.
네, 이미 퇴장했습니다.
예.
예. 아, 자진 퇴장하셨군요.
본인이 자진 퇴장하셨습니다.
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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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했군요.
퇴장.
퇴장하셨군요. 예, 예. 아. 저기는 뭐 또 그냥 무슨 지나가는 관객인가 먼저 카메라 찍는다고 맨날 그냥 카메라만 찍고 앉았고 도대체 소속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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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막았습니다.
잘했어. 막아서
막았습니다. 아,
저
대단한 선수입니다.
대단합니다.
학생은
골키퍼야.
예.
잘
우리 뭐
저
막네.
손병지 선수를 예, 능가하는,
학생은 미래의 축구 선수를 능가합니다.
아, 저,
예. 아,
손병지 선수를
아마,
축구 여기 좀 물을 먹고.
능가하는, 야, 골키퍼가
세계에서
아.
엄청 활약을 한다네.
골키퍼를,
골을 못 넣어서 큰일 났다.
예.
굉장히 자세히 보니까 못생겼습니다.
섭외해서 갈 것 같습니다.
54번. 예.
저분은.
못생기지 않았습니까? 눈이 조그마네요. 예.
예. 아, 막간을 이용해서.
갑자기 와서 뭐라 그러는데 뭐라 그러는데 도와달라고 그런 거 아닌가?
아, 글쎄.
오, 역시, 아, 우리 골키퍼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 아,
아니, 저
이야, 우리
예,
골키퍼가
나중에 우리 저 골키퍼를
예, 예.
전망 있습니다.
잘 전도를 해서 지저스 축구단에 우리 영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골키퍼를 선도. 아, 예, 예. 그래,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갑자기
그렇군요.
예.
순간 번뜩 지나갔습니다.
예, 순간 번뜩 아, 저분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싶은데 차마 또 저쪽에서 또, 예, 예, 그렇죠.
예, 지혜를 주셔갖고. 아, 그럴까요?
자기네끼리 앉아있는, 저기
근데 이제, 예,
예, 어이구, 그래야지.
공주들이라.
단팥빵 10개 준다고 그러고 섭외를 할까요?
아, 단팥빵 10개 그럼 당장 오지요.
예, 예, 예.
하고 싶어 합니다.
역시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자기도 해설. 그렇죠.
예.
아, 그러세요. 가서 데리고 오십시오.
<laughs>
근데 이제 체인지를 해야 되겠어. 나 지금 엄청 입이 좀 아픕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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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방금 저 선수를 또 몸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해설.
야, 젊은 선수들이라 공에 맞아도 끄떡없습니다.
예. 아, 진짜. 아, 이 54번은 우리 곁을 떠나질 않네요.
예. 우리, 예, 오, 저렇게 다니다가 또 공에 맞으면 이제 완전, 예.
아, 좀 왜 자꾸 이쪽으로만 옵니까? 저쪽에 가도. 예. 어째 우리의 시선을 또 피하는 저분들은 저쪽으로 가버렸는데, 옷이.
네.
아, 가만히 있어보자. 저 이남인에게 모든 걸 시선을 돌려봐.
오! 오, 드디어 한 골을 넣었습니다.
오! 한 골 넣었습니까?
역시, 예, 알짱거리도 뭐, 넣긴 넣겠습니다.
예, 예, 예. 알짱거리네. 아, 대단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잘
예, 대단합니다.
역시, 역시.
먹었는데,
야, 정말.
아, 알짱거리가 이유가 있습니다.
아, 알짱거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야.
예. 아, 예.
역시 우리 김 선수.
근데 예나 저나 저쪽에 밖에 계신 분들은 폼을 참 잘 잡습니다.
예. 어디요?
예나 저나 그냥 공주과들인가 할 정도로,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공주과 선수들이, 예, 치어리더 같은 색깔이네.
예, 내가 볼 때는 혹시 시녀가 아닌가 싶은데. <laughs> 아, 저 어떻습니까?
예.
아, 저쪽에 계신 분들이 시녀가 아닌가 싶은데 공주처럼 우산 들고, 아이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우산까지 들고, 예, 예. 혹시나 또 퍽 하면 얼굴 맞을까봐 또 생각하고, 예.
예, 예. 아, 그렇죠. 굉장히 아낍니다.
재수술이 어려우니까, 예, 예.
그렇죠. 일을 안 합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아낍니다. 예, 그러려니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아, 또 이런 얘기 또 했다가 또, 예, 괜히 또, 예.
했다만, 얘는 못 알아듣습니다. 이거 뭐, 방송 나가봤자입니다.
공, 누가 이긴, 예.
누가 합니까? 예, 저분들이 보나요? 다 봤자입니다. 저분들은 또 그 기가 막혔습니다.
아, 보는 건 아니고, 들으면 이제, 예.
들어도 모릅니다. 예. 왜냐하면 내가 자기들 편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예.
아, 예, 예, 예.
자, 이제, 예. 그것도 언밸런스입니다. 자, 이제 한 골 넣습니다.
우리 한 골 넣은 54번 선수, 예, 아, 이제 한 골 넣어서 마음의 여유를 찾은 듯 합니다.
네. 야, 저 54번 굉장합니다. 저 54번만 하나님께서 엄청난 지금 운동을 시킵니다.
마음을 여유를 찾아서 또 엉덩이로도 한번 막아보고, 야, 저런 포즈가 기가 막히군요, 예.
예, 야, 좋아. 네. 근데 이게 답이 오는데요. 이게 뭐냐 하면은 지금 이게 돌아가는 모든 것이 여기 김하고 저거 오.
예, 예, 다들 뛰지는 않고 입으로 다들 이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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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호.
예, 열심히.
그 다음에 저쪽에는 지금, 셋이 지금, 떴다. 이게 오는데, 지금 뭐가 떴는지 모르겠지만, 예, 아, 세 명이 유명해지겠군요. 예. 오, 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포스를 놓치지 않는, 이야.
공을 달라고 지금 소리 치는데, 예. 오!
야, 끝까지 뭔지
아,
아, 넣을 뻔했는데.
모르지만 끝까지 포스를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 예, 예.
패스를, 아, 예.
저 54번 굉장합니다. 예, 예, 예. 어우, 야, 진짜.
오, 예.
예, 예, 예. 야, 오영호 만만치 않습니다. 오영호 뭐 아까 우통까지 벗었습니까? 주님 날 좀 봐주시옵소서.
보통은 벗었는데 골은 아직 한 골도 못 넣은 것 같죠?
한 골도 예, 못 넣었지만 지금 퇴장을 안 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예, 열정은 대단합니다.
예. 열정은 대단합니다.
이 전이 다시 들어온다면은 얘기는 달라집니다만은 예, 예.
예. 우리 다시 54번 선수, 김 선수가 앞으로 골대 앞으로 다가오겠습니다. 한 골 더 넣을 수 있을까요?
예.
예, 한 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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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한 골을 넣고, 오!
한 골. 몸으로 막아내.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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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예, 예, 예. 아유, 진짜.
네가 여기 편을 드는 건지
그래서 모르겠어요.
아, 일단은,
어디 편을 드는지 나
잘
예.
참
모르겠습니까?
우리는 어디까지나 예수님
헷갈리네요.
<laughs> 이거를 전혀 모르겠어요.
편입니다. 예수님 편입니다. 예.
여기가 들어가야
와, 노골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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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노골 아닌가요?
아, 뭐, 우리는 이제 예수님은,
공이 나온 것 같은데 왜 좋아할까요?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예, 예. 근데 어쨌든 양쪽 편을 다 들어줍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우리는 뭐, 예.
근데 우리 지금
아, 이거 뭐, 이게 지금 엉터리 해설이라고.
해설하시는 분들이 참 이상합니다.
네, 해설이 지금 엉터리 해설이라고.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아, 예, 글쎄, 우리 편 해설.
이 편을 들어야 될지 저쪽,
아니, 주님의 사랑에 넘쳐갖고 그냥 지금 이성을
아, 주님 사랑이 넘쳐가지고.
아니 편을
잃었습니다. 예.
이성.
저쪽 들어야 될지 이쪽 들어야
아,
우리는 이 편, 저 편,
될지 진짜 모르겠네.
예, 이 편, 저편이 없는 것은, 예, 저편 다 중심편이지만은 이제 새로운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고 우리 중심입니다. 중심 편입니다.
중심.
인물들을 편 들어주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예, 예.
아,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예, 선교
아, 선교
그렇군요.
차원에서, 예.
쪽으로, 예, 예,
아, 나 여기 있다 보니까
선교 전도.
예, 예, 예.
헷갈려가지고, 나도 어떤 편을 해야 되나 지금
예, 헷갈리시, 아이고.
아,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우린,
그냥 저기, 우리는 그냥 하늘 편을 듭시다.
했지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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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말할 수가, 저, 등남바 59번. 예, 슛!
참,
아, 우리 골키퍼 열심히 막아냈습니다.
막아냈습니다.
드디어 이제,
아,
우리 어린
이제,
저쪽은 잘 막아요.
선수 앞으로 골이 갔는데,
가만히니까.
어떻게 선수보다 골이 더 큽니다. 우리 어린 선수 열심히 그래도 뛰고 있습니다.
이야. 공이 여기 왔는데 사람이 없네. 아.
갑자기 웬 선수가 나타나면서 경기가 중단되고 있는데 저 선수는 누구죠?
아, 경기가 어떤 선수?
예, 저 까만 하이바 쓰고 있는 선수 잠깐 골대를 지키다 또 나가네요.
아, 나가는 거예요?
이상한 광경이, 예, 이상한 광경이.
예, 예.
예, 이상한 들어올까?
저분도 이제 들어와서 이제 한번 이제, 예, 예, 예비 선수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예, 사이클, 예, 그렇죠.
예비 선수, 예, 아, 근데 아닌데 사이클 선수 같은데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예, 예.
지나가는 과객인 것 같습니다.
관계없는 <laughs> 사람들이 들어와서 지금, 예, 예.
예, 과객, 예, 지나가는, 예, 가끔은 양념이 들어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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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아.